여러분, 2025년 9월 7일 밤 하늘에서 아주 특별한 장관이 펼쳐집니다. 달이 붉게 물드는 바로 그 순간, 우리가 흔히 부르는 개기월식이 일어나는 건데요. 평소에 보던 은빛 달이 갑자기 피를 머금은 듯 붉게 변한다면 얼마나 신비로울까요? 이건 태양, 지구, 달이 일직선으로 나란히 서면서 달이 지구 그림자 속으로 완전히 들어가는 순간 벌어지는 현상이에요. 달빛이 사라지고 지구 대기를 통과한 붉은 빛만 달에 닿으니까 피처럼 붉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걸 블러드문이라고도 부릅니다. 이번 개기월식은 정확히는 약 82분 동안 달이 완전히 그림자 속에 머무는데 2022년 이후 가장 긴 개기월식 중 하나라고 하니 이번 기회를 놓치면 정말 아쉬울 거예요. 게다가 달이 지구에 가까운 근지점 근처에 있어서 평소보다 더 크게 보일 겁니다. 그야말로 우주가 펼쳐주는 장대한 쇼라고 할 수 있죠. 9월 8일 새벽에 볼 수 있습니다. 자정을 지나 새벽 0시 29분부터 달이 희미하게 어두워지기 시작하고 새벽 1시 28분에는 달 일부가 지구 그림자에 가려져 잘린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다 새벽 2시 31분이 되면 드디어 달이 그림자 속에 완전히 들어가면서 붉게 변하기 시작하죠. 가장 붉게 빛나는 절정의 순간은 새벽 3시 12분. 이때가 바로 하이라이트입니다. 그 후 새벽 3시 52분부터 달이 다시 조금씩 빠져나오기 시작하고 새벽 5시 54분이 되면 모든 과정이 끝나고 평소 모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새벽 2시 반부터 3시 50분까지 바로 골든타임이에요. 사실 개기월식은 태양 관측처럼 위험하지 않아서 맨눈으로 봐도 전혀 해롭지 않습니다. 그냥 하늘만 올려다봐도 충분히 장관을 볼 수 있어요. 물론 카메라 삼각대를 준비해서 긴 노출로 촬영하면 붉은 달을 멋지게 담을 수도 있겠죠. 왜 달이 붉게 보이냐고요? 그건 지구 대기 때문입니다. 햇빛이 지구 대기를 통과하면서 푸른 빛은 흩어지고 붉은 빛만 남아 달에 닿으니까 마치 달이 피를 머금은 듯 붉게 변하는 거예요. 해가 질 때 태양이 붉게 보이는 원리랑 똑같습니다. 이번 월식은 천문학적으로도 특별해서 세러스 128이라는 주기 속에 있는 41번째 월식이기도 하고, 옛사람들은 이런 붉은 달을 보면서 하늘이 피눈물을 흘린다고 두려워하기도 했습니다. 자, 정리하면 2025년 9월 8일 새벽, 한국 어디서든 볼 수 있는 붉은 달, 새벽 3시 12분 절정의 순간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우주가 주는 이 선물을 그냥 스쳐보내기엔 너무 아깝습니다. 여러분, 이 멋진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번에는 꼭 하늘을 올려다보세요. 붉은 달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